안녕하세요. LAW맨티스트의 신동희 변호사.
김장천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우리 또 김 변호사님이 또 주력으로 하시고 계신, 잘하시는 전문이신 <laughs> 우리 교통사고와 관련된 컨텐츠를 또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에이, 에이, 뭐, 에이, 에이. 예, 예, 예.
오늘은 제가 그때부터 아 이거 한번 김 변호사님이랑 같이 해보면 좋겠다라고 몇 번 말씀드렸던 우리가 과실 비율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맞습니다. 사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과실 비율이 변호사님 이거 몇 대 몇 정도 될까요?
네.
한문철 변호사님이 몇 대 몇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세요.
어 근데 나는 옛날 사람인가 봐.
어, 어, 왜, 왜?
몇 대 몇 하면 가족 오락관 생각나.
<laughs> 예,
제가 종종 김 변호사님한테 아, 이게 차선이 있는데 옆에서 들어오다 받치면, 아니면 합류 지점에서 들어오는데 받치면, 뭐 좌회전하다가 받치면, 우회전하다 받치면 어떻게 되냐고 제가 막 가끔 여쭤보잖아요.
예. 아, 우리가 보통 사고가 났을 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가 진로 변경 과정에서의 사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십니다. 나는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들어와서 했다. 모든 진로 변경 사고는 이분 입장에서는 갑자기 들어온 거예요. 예.
<laughs> 그쵸?
근데 이분 입장에서 사고를 들어보, 그, 들어보면, 아니 내가 비상등 켜고 깜빡이 켜고 천천히 잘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양보를 안 하고 오히려 속도를 높여서 그, 그 지나가서 받았다.
양보 안 하고 받았다.
조금만 비춰줬으면 됐을 텐데 이 사람 과실이 더 큰 거 아니냐.
아.
이런 식으로 양쪽의 입장에서 사실 문의가 많이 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몇 가지를 유형화해서 한번 과실 비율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음. 네네. <clears throat> 음.
첫 번째 유형은 진로 변경 중에 사고입니다.
요 네.
이 차선에서 차량이 쭉 같이 가다가 옆에 차선 차가 내 쪽으로 껴들었을 때, 그럼 누가 잘못한 거냐?
음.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직진 차량은 직진 그대로 가는 거죠.
네.
그리고 진로 변경 차량은 자기 차선을 변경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직진 차량이 우선이다.
어.
진로, 진로 변경하는 차량이 과실이 더 많이 있다.
어.
기본 과실이 그래서 보통 칠 대 삼 잡힙니다.
칠 대 삼.
진로 변경하는 차의 과실이 칠십 퍼센트, 원래 가는 차의 과실이 삼십 퍼센트 있다.
네. 아, 그렇군요.
요렇게 기본 과실이 잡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와, 그러면 원래 가던 차도 어쨌든 삼십 퍼센트 정도는 과실이 있네요.
네. 왜냐하면 내 왼쪽에서 차가 쭉 앞으로 가가지고 깜빡이 켜서 들어오려고 한다 라고 하면 이 차는 아, 저 차가 내 차선으로 차선 진로를 변경하겠구나 라는 걸 충분히 예상할 수 있잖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주의 의무를 다해서 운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주의 의무를 하지 않은 과실 너는 삼십 퍼센트 있다 라고 해서 일단 기본 과실을 칠 대 삼 이렇게 잡아놓는 거예요.
아. 자, 차선 변경에 의한 교통사고, 김 변호사님의 진단은 칠 대 삼이었습니다.
음. 근데 예견 가능한 범위 내의 사고, 충분히 저 차가 아, 깜빡이를 켜면서 들어왔다. 이 경우에 칠 대 삼인 거예요.
자, 그러면 김 변호사님 말씀은 기본은 칠 대 삼이지만 끼어드는 사람이 급작스러웠는지 깜빡이를 켜고 천천히 들어왔는지에 따라서 그 과실 비율은 조금 달라질 수 있다.
달라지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확 들어왔다 이러면 백 대 영입니다.
자, 그러면 예외적으로 과실 비율이 달라질 수 있는데, 이게 직진 차량이 보통은 잘 가다가 갑자기 껴들었기 때문에 당황하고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껴든 차량의 과실이 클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렇죠.
그런데 직진 차량이 과실이 더 큰 경우가 있다면서요.
과실이 더 큰 경우보다는 직진 차량도 과실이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증액해서 잡힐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직진 차량이 막 가는데 핸드폰 보면서 막 가고 있어. 앞에서 좌측 깜빡 켜면서 들어오는 것도 못 봐.
아,
그러니까 운전 주의의무를 해태한 거죠. 이런 경우 내지는 속도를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높여가지고 계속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 뭐 이런 경우, 아니면 이 차가 음주 상태야. 뭐 이런 경우, 이런 경우들에서는 직진 차량이라도 과실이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이상 잡힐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음주여도 오 대 오가 나와요?
그렇죠.
음.
왜냐면 음주 상태였지만 직진 차량은 그 자기 차선 자체로 직진해서 달리고 있었다는 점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고, 다만 음주로 인해서 형사처벌을 받는지 여부는 이 과실 여부와는 또 다른 부분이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또 많이 물어보세요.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음주 사고가 났다라고 해서 음주자가 무조건 가해자가 되는 건 또 아니에요. 과실 비율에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음주로 인해서 사고가 났는데 이에 대한 나의 과실 비율과는 또 상-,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직진 차량과 이 진로 변경 차량과 사이에 칠 대 삼이 기본 과실인데 이 음주 차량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플러스 이십이 가산돼가지고 오 대 오 정도는 인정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저희가 한번 유형화해보고 싶은 상황은 차가 갓길에 세워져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그렇죠.
갓길에 딱 세워져 있는데 약간 도로로 나와서 세워져 있어. 그러니까 내가 쭉 가다가 세워져 있는 차를 빵 받았네.
아, 예.
이때는 과실 비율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진로를 쭉 주행하고 있는 차량은 전방을 주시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죠.
네, 네,
그래서 갓길에 세워져 있는 차를 우리가 가면서 못 보고 꽝 박았다 라고 하면 그냥 후방에서 추돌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그러면 후방 차량이 뭐예요? 과실이 백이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는 기본 과실이 백 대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그러면은 갓길에 차를 제대로 안 세워놔서 내가 사고가 났는데 그래도 내가 백이네?
예. 음. 일단은 갓길에 세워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후회를 박았다라고 하면 백 대 영인데, 요런 걸 또 생각보다 많이 물어보십니다. 이 갓길 상황 말고 불법으로 주정차되어 있는 차량들 많잖아요. 아, 변호사님, 주정차 되어 있는 차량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걸 못 보고 추돌했습니다. 그러면 불법 주정차를 했기 때문에 저 차가 가-, 가해자 아닌가요? 저 차가 불법 주정차 안 했으면 내가 그대로 갔을 텐데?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음.
그러면 그때에는 물론 불법 주정차한 과실이 있다. 하지만 그 과실은 얼마나 될까요?
얼마나 돼요?
그 과실은 백으로 치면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십밖에 안 돼.
그러면 구 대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를 잘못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가해자가 되는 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운전할 때는 전방을 잘 주시해야 된다. 불법 주정차 차량일지라도 이 차량의 과실은 한 십 정도밖에 잡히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자, 다음 유형은 우리가 T자형 삼거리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예. 맞습니다. T자형인데 이제 신호등이 없는 이제 삼거리죠.
시 외곽 가면 이런 경우 많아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신호등 안 해놓고 그냥 알아서 잘 조율해서 나가 가라.
예, 예. 예, 서로가 조율돼가지고, 예,
예. 그래서 나는 이렇게 좌회전 하려고 서 있다가 그러면 이렇게 왼쪽을 좀 보잖아요.
예, 예.
왼쪽 오른쪽 이렇게 막 보다가 어, 왼쪽도 안 오고 오른쪽도 안 온다라고 해서 빵 들어갔는데 여기서 팍 직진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제 좌회전을 하거나 내지는 뭐 우회전을 하거나 이 차량들은 내가 먼저 선진입했다.
그러면 팡 받치는 거지 뭐.
저기 차가 안 오더라. 따라서 이 직진 차량 과실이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할 거고, 직진 차량은 아니 직진 차량인데 당연히 나를 보고 좌회전을 해야지.
음. 음.
이 차량이 내가 어느 정도 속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얘가 들어와가지고 사고가 났다. 따라서 이 차 과실이다.
자, 이때 김 변호사님의 과실 비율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직진 차량이 우선이다. 따라서 칠 대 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 좌회전 들어가는 차량의 과실이 칠, 직진 차량의 과실이 삼이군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아,
왜냐하면 좌회전 차량은 일단 내가 좌회전을 하려고 이렇게 딱 보고 있었어요. 저기 직진 차량이 오나 안 오나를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안 오는 걸 보고 들어가는 걸 거야. 그러면 직진 차량은 어때요? 직진 차량은 저기서 아, 좌회전 할 거를 보고 있었어요?
안 보이지.
아니에요. 직진만 하는 거예요. 직진만. 그렇다면 이 직진 차량이 우선이다.
아,
따라서 직진 차량은 과실이 거의 없다. 하지만 칠 대 삼이면 사실 직진 차량도 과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왜냐하면 음. 전방 주시 의무가 있으니까 이 차량이 이만큼 들어왔다면 속도를 낮추거나 아니면 더 빠르게 해서 지나가거나.
자, 이번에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바로 주차장에서 일어나는 사고인데요.
예. 아, 주차장에 생각보다 사고 많이 납니다.
그 생각보다 주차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차 과정에서 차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주차에 너무 또 자신 있으신 분은 한 번에 막 쫙 들어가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네. 예. 아, 그러니까 운전은 내가 이제 너무 잘한다. 고 할 때 방심할 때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요.
자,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여쭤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내가 주차해 놓은 차량을 이제 나가려고 이제 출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내가 우-, 우회전이나 좌회전을 하는데 옆에서 오던 차가 나를 빵 받았어.
그러니까 통로를 주행하는 차량이 있고 주차장에서 내 주차 위치에서 이제 나가려는 차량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받았을 때는 몇 대 몇입니까?
음. 아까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T자형 삼거리.
T자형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통로로 주행하는 차량은 직진으로 가고 있는 차량이고 요 주차 위치에서 나오려는 차량은 어쨌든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가려는 차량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칠 대 삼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주차되어 있던 차량이 칠, 직진하고 있던 차량이 삼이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주차해서 이제 나가려면 아, 저기서 차가 오는구나 안 오는구나를 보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직진 차량도 물론 주차장이니까 어떤 곳에서건 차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대비해서 서행해야 되죠.
음.
그런 주의 의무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런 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요새 화단을 보호하자라는 취지에서 아, 아파트에 주차를 전방 주차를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네. 아, 그렇죠.
근데 그렇게 차를 세워놓으면 빠져나갈 때 후진으로 빠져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후진으로 출차하다가 직진 차량과 이때는 이제 후진하는 차량의 과실이 주의의무가 조금 더 부여가 됩니다.
직진 차량 받았을 때도 똑같이 칠 대 삼이에요? 오, 그럼 칠 대 삼이 아니다.
예, 칠 점 오, 칠십오 대 이십오 정도가 이제 기본 과실이 되는 거예요.
아, 칠십오 대 이십오. 아, 근데 쉽게 생각하면, 아, 난 후- 후진으로 나가니까 어차피 안 보이니까 직진으로 오는 차량이 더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이렇게 생각할 법도 한데.
이제 후진으로 하니까 조금 더 주의의무가 강화되는 거죠.
아, 어차피 안 보이는 곳으로 나가는 거니까 오히려 더 조심해야 된다.
예. 더 조심해야 된다. 직진 운전하는 차량의 입장에서도 후방 주차되어 있기 때문에 후방으로 나오리라는 것을 예상할 가능성이 조금 더 낮잖아요. 전방에서 확 나올 수 있지만 후방에서는 뭐 조금 이따 나오거나 언제 나오거나 이게 예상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 과실을 이십오로 낮춰주고 이 과실을 칠십오로 올려주는 겁니다.
아, 어렵다. 아, 그러면 전방 주차하고 후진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좀 더 조심하셔야겠어요.
맞습니다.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나는 정상적으로 쭉 가고 있는데 주차하신 분이 아, 베스트 드라이버야. 확 나와.
아,
그러면 칠 대 삼이 적용될까요?
그러면 칠 대 삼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는 말씀 그대로 이 직진하는 차량이 예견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이때는 백 대 영의 사고인 겁니다.
음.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김 변호사님이랑 같이 여러 가지 교통사고 유형을 한번 과실비율을 알아보니까 재밌네요, 되게.
과실 비율을 한번 알아봤네요. 음. 저도 재밌습니다.
물론 사고 자체는 재밌지 않지만 이 사고를 숫자로 풀어내는 과정이 또 흥미진진하긴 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음. 네, 맞습니다. 모든 사고가 동일한 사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호사들한테 상담을 할 때 변호사님 진로 변경 사고인데 과실이 몇 대 몇일까요? 이걸 물어보시지 마시고 블랙박스 영상이나 당시 상황, 뭐 속도, 부딪힌 위치, 뭐 신호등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과실 비율을 산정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네, 오늘 김 변호사님이랑 사고에 따라서 과실 비율이 몇 대 몇으로 결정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유형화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음.
이거 뭐 반응 좋으면 다른 거 또 해야겠는데.
뭐 계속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laughs> 여러분의 반응에 따라서 시즌 투가 돌아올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